반갑습니다. 여수입니다. 계유정난과 일편야사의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번 시간에는 경성제국대 김태준 교수가 그 조선 소설사에서 이제 지금의 정설이 되는 그 임제 저작론을 만들었고, 거기에 대해서 성균관대 이가원 교수가 그 반론을 제기한 내용까지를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이제 고려대 양승민 교수, 그리고 인천대 우쾌제 교수, 고려대 김정녀 교수 등이 발표한 논문을 통해서 현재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유정난과 일편야사가 되겠습니다. 지금 일편야사라는 이걸 통해서 원생몽유록 저자와 복건자 문제에 한 복판에 연촌공이 서 계시다는 걸 제가 발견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원생몽유록 저자와 복건자 문제는 원생몽유록은 임제가 지었다, 이게 정설이에요. 그리고 그 복건자는 남효온이다, 이게 정설이에요. 학계에서는 지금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지금도 그 교단에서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그리고 EBS 그 교육방송을 보면은 그렇게 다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경성제국대 김태준 교수의 그 단순 오류가 지금 이렇게 뿌리를 박아서 이렇게 된 거예요. 이 사람이 워낙 그 당시에 이제 그 후로 후학이 많다 보니까 그걸 다 그냥 따르고 있는 거죠. 이 후학들이 그걸 계속 인용하면서 정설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임제라는 대문호, 그리고 한국 문학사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 경성제국대 김태준 교수, 이 두 사람의 명성 때문에 이게 안 바뀌고 있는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죠. 여기에 대해서 1961년에 성균관대 이가원 교수가 처음으로 이 일을 제기를 했고, 그 뒤에도 이제 뭐 연세대 전인초, 고려대 양승민 이런 교수들이 의견을 제시한 학자들이 자꾸 많이 나오고 있는 상태죠. 이분들의 주장은 저자는 임제가 아니고 무황이다. 그리고 복건자는 남효온이 아니고 연촌이다 하는 거예요. 아직도 교단에서는 임제가 지었고 남효온이 복건자다, 이렇게 지금 가르치고 있죠.
그렇지만 이제 이 원생몽유록 문제만을 집중적으로 연구하는 이른바 그 코어 그룹의 학자들은 저자가 임제 아니다, 무왕이다 하는데 공감대가 형성이 됐어요. 돼 가고 있어요. 그런데 복건자에 대해서는 남효온은 아니야, 거기까지도 공감대가 됐어요. 그런데 연촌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공감대가 없어요. 왜냐? 근거가 없는 거예요. 뭔가 근거가 있어야 그 얘기를 할 수 있는데 물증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남효온은 아닌데 연촌인지는 모르겠다, 이렇게 된 거죠. 지금 현재 상태는. 학자들이 이제 정설을 부인하기 시작하는데 1961년에 성균관대 이건 교수가 최초로 발제해서, 벌써 이게 언제입니까? 61년이니까 60년 전에 있었던 일이죠. 1965년에 연세대 전인초 교수가 그 유사한 의견을 또 제시를 해요. 그러면서 전인초 교수는 원생몽유록 임제론자들이 주장하는 그 주인공 원자허에 대해서 그 자허부를 끌고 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소리다, 경강부회다, 이런 얘기를 또 주장을 하죠. 그리고 이제 고려대 양승민, 교원대 원용문, 인천대 우쾌제, 이런 교수들도 이제 또 점차점차 이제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로 이제 관란유고에서만 물증이 나와요. 왜냐? 연촌 관련된 데서는 아무것도 물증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걸 집에서만 꽁꽁 숨겨놓고 이제 밖으로 공개가 안 되기 때문이죠. 근데 저자가 무왕이면은 복건자는 연촌일 수밖에 없어요. 사람의 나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그거는 어디까지나 심증이지 물증은 아니잖아요. 고려대 양승민 교수가 1998년에 발표한 논문 원생몽유록 작자 문제의 허실 하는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1998년이니까 20세기 말이죠. 일찍이 김태준이 원생몽유록 이하 원생으로 약칭한다. 작자를 백호 임제로 지목한 이래로, 이 백호는 임제의 호예요. 학계의 지속적 노력을 통해 이와 같은 주장이 정설화되어 가고 있으면 잘 알려진 일이다.
한편에서는 관란 원호가 작자라는 견해가 일찌감치 제기되었고, 이 관란 원호의 호에, 원호는 호가 무황이 하나 있고 관란이 하나 있고 두 개의 연촌의 호가 연촌이 있고 존양당이 있듯이 원호도 관란이 있고 무황이 있어요. 최근에 한 연구자에 의해서도 거듭 강조되고 있지만은 이는 사실상 거의 전면적으로 부정되고 있다고 해도 틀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1998년까지도 아예 인정을 못 받고 있다. 전면적으로 부정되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간의 원호설이 학계의 호응을 얻지 못한 이유는 무엇보다도 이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유력한 근거 자료가 제시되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학자들이 볼 때도 이게 원호가 맞는 것 같는데 근거가 없었던 것, 이 얘기죠. 근거가 없었다 이 얘기예요. 양승민의 주장은 정황상 저자는 무황이고 복건자는 연촌인 것 같아. 그런데 지금 현재 저자는 임제고 복건자는 남효온이라는 게 정설이에요. 그런데 몇몇 연구자들이 이의를 제기를 하고 있는 거죠. 관건은 이 정설을 뒤집을 만한 물증이 나와야 돼. 물증이. 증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증거가 없는 거야. 여기에서 이제 원주원씨들이 2000년대 초반에 학술대회를 개최를 했어요. 하면서 원주원씨 가문에 있는 모든 문헌이 밖으로 드러났죠. 그러니까 그걸 학자들이 검토를 해보니까 아, 이건 맞네, <laughs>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저자가 무황으로, 그러니까 원호로 바뀌게 된 거죠. 그 이제 코아 그룹에서. 근데 학술대회에 참석하고 하지 않은 그 좀 변두리 있는 학자들은 아직도 그게 뭔지를 모르고 있는 상황에 있죠. 그러니 어쨌거나 그 핵심 그룹에서 연구하는 연구자들은 저자가 무황, 원호다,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죠. 인천대 우쾌제 교수가 2000년에 발표한 논문을 보겠습니다. 관란 원호와 원생몽유록 그랬는데, 우쾌제 교수도 이제 원생몽유록 저자가 원호다, 관란공이다, 이렇게 지금 주장하는 학자 중에 한 명이에요.
여기서 이제 그 우쾌제 교수는 뭐 이설 중에서 관란 원호가 지었다는 것에 자기는 공감한다, 이 얘기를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뭐라 말하냐면은 원생몽유록이 원호의 작품이라는 사실이 보다 더 명확히 밝혀진다면은, 자기는 이제 그게 맞다고 보는데 그게 더 명확히 밝혀진다면은 김태준의 조선 소설사에서 우리나라 소설의 효시라고 거론한 김시습의 금오신화보다 창작 시기가 앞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현재 김시습의 금오신화가 한국 최고 가장 오래된 소설이다, 그렇게 학계에서는 다 인정하고 있고 교과서에도 그렇게 나와요. 나오는데 이것도 김태준이 주장한 거예요. 경성제국 때 김태준이 발표한 논문에서 이 얘기가 나온 거죠. 그런데 이것도 바뀌어야 된다 이 얘기예요. 왜냐? 김시습보다는 관란 원호가 훨씬 먼저 사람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소설사에 크게 주목받지 않을 수 없는 것이다. 우쾌제 교수의 주장은 현재는 금오신화가 가장 오래된 소설로 되어 있다. 이것도 김태준 교수가 만든 설이죠. 그런데 원호는 1396년에 태어나서 1464년에 3년에 돌아가셨고, 김시습은 1435년에 태어나서 1493년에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원호가 김시습보다 나이가 40살이나 많아요. 그러니까 그 원생몽유록을 원호가 지었다면 늦어도 1463년 이전에 지은 거죠. 근데 실제로 이제 학자들이 보는 거는 4.67 사건 1년 뒤, 1년 뒤에 지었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고 보면은 김시습이 지은 금오신화보다는 훨씬 빠르죠. 근데 이거를 이제 임제가 지었다면 임제는 1549년에 태어나서 1587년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분들보다는 뭐 한 100년, 100년, 150년 늦게 태어난 사람이고 한 나이가 한 150살 적은 사람이죠. 이러면 결국은 이제 뭐냐면 이 설이 정설로 잡히면은 원생몽유록 저자만 바뀌고 복건자만 바뀌는 게 아니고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소설도 금오신화가 아니고 몽유록이다 이렇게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교과서가 한두 군데 바뀌는 게 아니게 되는 거죠.
고려대 김정녀 교수가 쓴 원생몽유록 작자 문제를 둘러싼 연구의 동향과 전망하는 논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또한 복건자가 남효온이 아닌 최덕지라는 주장이 제기되었으나 이 문제 역시 일편야사의 실체가 명확히 규명될 때에 그 논지가 탄탄해질 것이므로 최덕지가 일편야사로 일컬어질 만한 저술을 남겼는지에 대한 탐색 또한 필요하다. 이게 이제 김정녀 교수가 말한 거예요. 결론적으로 일편야사를 연촌공이 지었다는 증거가 있어야 된다. 그게 없으면 얘기해봤자 소용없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학계 상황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코어 그룹의 전문 연구자는 이 원생몽유록은 무황 원호가 지었다는데 공감대가 이루어졌어요. 무황은 1396년에 태어나서 1463년에 돌아가셨고, 남효온은 1454년에 태어나서 1492년에 돌아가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 학자들은 그 복건자가 연촌일 거라고 공감대를 가져요. 일부. 그렇지만은 복건자가 연촌공이라는 사실을 입증할 물증이 없는 거예요. 심증만 있는 거죠. 여기서 가장 관건은 일편야사가 연촌공이 지은 것인가 하는 게 관건이 되는 거죠. 이상 그 학자들의 논문을 통해서 그 원생몽유록 저자와 복건자 문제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번에는 두 번에 나누어서 그 원생몽유록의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걸 다 얘기하면 뭐 엄청나게 길어지기 때문에 그 내용을 간추려서 중요한 핵심 부분만 설명드리고 스토리가 어떻게 가는지 정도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